안녕하세요, 청년부 여러분. 사월 셋째 주 청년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믿음의 한 걸음을 함께 걷는 공동체 여덟 번째 설교 시리즈 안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세 번째 설교 시리즈는 하영이행입니다. 하나님께는 영광, 이웃에게는 행복이 되는 교회가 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요한계시록 이에서 삼 장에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을 통해 명쾌하게 알려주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는 영광, 이웃에게는 행복이 되는 나와 공동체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교회 표어는 lectio divina입니다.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 많은 은혜를 누리세요. 순나들이가 오월 십구일 온가족 예배를 함께 드린 이후에 진행됩니다. 미리 일정을 조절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성도의 교제를 나누세요. 더블유피더블유 운동 안내드립니다. 삼, 사월은 기도 집중의 달입니다. 금요 기도에 함께 나와서 기도로 기대하는 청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는 포유 예배로 드립니다. 더산 워십에서 신입 팀원을 모집합니다. 주보에 나온 내용을 참조하시고 기도해 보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이 있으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고 신청 및 문의사항은 김하은 찬양팀장에게 연락주세요. 행정 안내입니다. 예배 후 중앙문으로 퇴장 시 안내 담당자의 안내에 따라 퇴장해 주세요. 중앙문 쪽에 가까이 있는 순부터 차례대로 안내 담당자가 안내하오니 안내가 있을 때까지 자리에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오늘 예배 후 글로리홀 정리는 문희찬 순장님 순에서 섬겨주시면 됩니다. 이상 청년부 소식을 마치고 목사님 나오셔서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